안녕하세요, 쥬그입니다. 먼저 구독자 3000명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여기까지 오는데 1년 반 정도 걸렸는데 이렇게 많은 분들의 사랑을 받고 있다는 게 실감이 잘 안 나기도 합니다. 앞으로도 재밌는 컨텐츠 기획해서 많은 분들에게 재미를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구독자 3000명을 기념해서 예전부터 기획해왔던 새로운 컨텐츠 하나를 진행해보려 하는데요. 굉장히 오래전부터 시청자분들이 제 목소리를 듣고 ASMR을 해달라, 뭐 라디오를 해달라 이런 얘기들을 종종 해오셨습니다. 그래서 이걸 컨텐츠화 해보면 어떨까 고민을 하다가 너무 긴 영상을 만들기는 부담스러우니 1분에서 2분 내외 짧은 라디오 형식으로 진행해보자, 이렇게 결론을 내렸습니다. 요즘 사람들이 간단하고 빠른 정보들을 원하다 보니 쇼츠로도 편집해서 올릴 수 있겠다, 이 생각을 하기도 했고요. 일단 시작은 제가 겪은 썰을 푸는 것부터 시작해서 나중에 규모가 커지면 게스트를 초청해 전화통화를 하는 방식으로도 진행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예를 들면 이런 식이에요. 제가 한 2주인가 3주 전쯤에 꿈을 하나 꿨는데요. 꿈에서 뉴스 화면이 나왔는데 10월 26일 긴급속보 이렇게 써 있었어요. 아직도 기억해요. 연합뉴스 화면이었습니다. 주변에 뭐 들리는 이야기로는 전쟁이 일어났다 이런 얘기가 들렸어요, 꿈에서. 어쨌든 자고 일어나서 지인들한테 꿈 이야기를 해줬어요. 처음에는 대수롭지 않게 그런가 보다 하고 넘겼는데 며칠 있다가 북한이 국경선 부근의 포병부대한테 사격 준비 태세를 지시했다, 그런 뉴스가 떴어요. 이걸 보고 지인들이 난리가 납니다. 뭐 예언의 날이 얼마 안 남았다, 난 아직 죽기 싫다, 연애도 못 해봤는데. 한바탕 소란이 있고 나서 지금 당장은 전쟁이 안 나고 북한이 러시아에 파병을 했더라고요. 제가 꿈에서 이렇게 날짜를 생생하게 본 건 처음이라 왠지 좀 무서웠습니다. 문제는 10월 26일이 아직 안 지났다는 겁니다. 그냥 개꿈이길 빌면서 이야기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적어도 마피아42 새로운 이벤트 나오기 전까지는 살아있어야죠. 네, 쇼츠 라디오는 이런 방식으로 진행될 것 같습니다. 업로드 주기는 불규칙적일 것 같고 랭크게임 영상은 그대로 수요일과 일요일에 올라갈 예정입니다. 그럼 우리 모두 다같이 산채로 만나요. 안녕.